사도신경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의 배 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바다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 칠백육십이 쪽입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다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욥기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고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욥기만큼 고통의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다룬 말씀은 없을 것입니다. 욥기의 주인공인 욥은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극한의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힘겹게 쌓아올린 많은 재력과 명성, 그리고 권력이 하루아침에 안개처럼 사라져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열 명의 자녀들은 너무 어처구니 없게도 한꺼번에 저 세상으로 모두 떠났습니다.
이로 인하여 욥은 어마어마한 스트레스가 쌓여 머리가 터질 듯이 아팠을 것이며 또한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고 제대로 숨도 쉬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태라면 온전한 정신으로 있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정신을 가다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들이 읽었던 본문의 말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기 자신에게 위로를, 그리고 주위에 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은 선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 온몸에 종기가 나서 극심한 고통과 가려움이 그를 덮쳤습니다. 처음엔 가려운 부위를 손톱으로 긁다가 종기가 터져 피고름이 났을 것입니다. 날파리 같은 것들이 피 냄새를 맡고 욥의 몸으로 몰려들었을 것입니다. 욥은 재의 한가운데 앉아 재로 상처가 난 몸을 소독하고 날파리 같은 것들이 달려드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러나 한번 시작된 가려움은 그칠 줄 모르고 온몸으로 퍼져나갔으며 욥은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는 아내의 심정은 어떨까요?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자녀와 재산을 모두 잃고 부리던 종들도 모두 도망가버려 아무도 없는 대굴 같은 큰 집에 남편과 단둘이 남겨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의 이런 슬픔에 일어날 힘도 없이 멍하니 하늘을 바라보며 매일매일 울며 밤을 지새웠을 것입니다. 이런 그녀의 눈에 비친 남편 욥은 자녀들의 죽음 앞에서도 눈물은커녕 태연한 모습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모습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피도 눈물도 없는 남편에 대한 증오심과 남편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남편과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증오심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내의 말에 욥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장 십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내를 위로하기보다 오히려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과 비슷한 말을 합니다. 일 장 이십일 절과 이 장 십 절의 말씀 속에서 욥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삶은 벌거벗은 몸으로 태어나 다시 알몸으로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졌던 것 중에서 세상을 떠날 때 무엇 하나 가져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을 돌아보아도 삶은 기쁨과 즐거움도 있지만 고통과 결핍으로 가득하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구나 살아온 만큼의 상처와 씨름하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소유하는 것 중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셨기에 욥도 누렸고 우리도 누렸던 것입니다. 이런 욥의 믿음을 닮고 싶습니다. 하지만 욥이 당한 아픔과 고난이 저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같은 심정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욥처럼 고통스러운 삶을 감당해낼 자신이 아직은 없습니다. 고난 가운데 보여준 욥의 믿음을 이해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믿음은 이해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이해하려 하지 말고 믿음에 우리 몸을 맡겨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욥의 고백에 우리의 진심을 함께 담아야 합니다. 살면서 부딪히는 고통과 아픔을 애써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어둠과 절망을 넘어서는 기쁨의 희망을 안겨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자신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안 욥은 그 믿음을 지켰습니다. 우리도 욥처럼 믿음을 지켜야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은총의 손길을 경험하는 욥의 믿음과 삶을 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삶의 무게에 눌려 쉽게 지치지 않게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모든 환경과 상황을 넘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말도 안 되는 십자가의 죽음을 묵묵히 받아들여 온 세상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빛을 밝히신 예수님의 삶을 깊이 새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 당연한 것처럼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